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제 영상을 구독해 주시고 밀어주신 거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고 한다면 선한 영향력을 더 펼칠 수 있도록 구독으로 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3일 어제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최고위원회에서 가짜뉴스는 민주주의의 적이라고 말하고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반드시 뿌리 뽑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민주당은 강성 보수층이 유튜브 채널과 카카오톡 메시지 등을 참고로 가짜 뉴스를 확산하는 여론전을 벌이는 게 최근 지지율 흐름과 연결되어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최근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후에 이제 민주당의 지지율이 곤두박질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이 치솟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그 근원은 강성 보수 유튜브와 카카오톡에 거기에 가짜 뉴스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는 가짜 뉴스에 기생하고 가짜 뉴스에 기대서 이 나라 질서를 어지럽히는 행위에 대해서는 우리 민주당의 역량을 총동원해 엄격히 책임을 묻고 반드시 이 사회에서 퇴치하도록 하겠다. 그렇게 이제 법적 대응 방침을 거듭 밝혔다고 국민일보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러한 이 대표의 결심을 환영을 합니다. 가짜뉴스는 민주주의의 적이지요. 가짜뉴스는 반드시 뿌리 뽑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 대표와 민주당의 말처럼 가짜뉴스의 진원지가 강성 보수 유튜브와 그들의 카카오톡인가, 이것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가 그 가짜뉴스의 진원지가 아닌가를 묻고 싶은 것입니다. 먼저 이재명 대표는 여러 가지의 건에 지금 12가지의 건에 5가지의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위증교사죄도 있고 또 검사 사칭죄도 있고 일부는 무죄를 받기도 했습니다만은 그러한 재판을 늦추기 위한 여러 가지 꼼수를 우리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박근혜 대통령의 그 7시간의 의혹을 부풀려서 무슨 마약을 했느니, 무슨 성기는 무엇을 먹었느니, 미래를 즐겼느니, 구판을 벌였느니 온갖 가짜뉴스를 누가 퍼뜨렸습니까? 안모 의원은 최순실이 독일의 수조 원의 정치자금을 숨기고 있다. 그런 가짜뉴스도 터뜨려서 이제 근원이 사실이 아닌 것이 드러났지 않습니까? 윤 대통령 탄핵 때도 내란 수괴죄로 몰아서 탄핵을 시켜놓고 이제 와서는 이제 소추에서 내란죄를 빼는 또 꼼수를 부리고 있지 않습니까? 윤 대통령이 버젓이 한남동 관저에 있는데도 윤 대통령이 제3의 모처에 피신했다. 그런 제보를 받았다. 또 이런 근거 없는 뉴스를 가지고 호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사기 탄핵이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국민들이 깨어나는 것 같습니다. 젊은 2030 세대가 깨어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깨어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46%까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정당 지지에서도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앞질렀습니다. 국민의힘이 42%, 민주당이 35%가 나왔습니다. 국민은 한 번 속지 두 번 속은 것이 아닙니다. 가짜 뉴스에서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그동안 가짜 뉴스에 미혹된 사람들이 진짜를 알기 때문에 이제 진짜를 알고 돌아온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국민은 한 번 속지 두 번 속지 않습니다. 이 대표의 말대로 이제라도 민주당이 가짜 뉴스를 퍼뜨리지 말고 정말로 진실되게 이 나라의 민주주의에 기여한다면 우리나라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어느 누구보다도 이 대표와 민주당이 이 가짜뉴스의 진원지가 되지 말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